네, 국제공항에 난데없이 곰가족이 입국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장 연결하겠습니다. 김명지 기자. 김명지 기자.
여기는 국제공항. 끊임없이 한국을 찾는 인파들 사이로 커다란 머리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여행 가방과 이민용 대형 가방을 카트에 싣고 입국장을 나오는 모습은 다른 관광객과 똑같지만 이들은 사람이 아니라 네 마리의 곰가족. 곰가족은 어젯밤 22시 30분경 런던발 소다에어 305편으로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아, 네, 곰은
비행기에 타서 곰 네 마리를 봤는데
Head big, hand big, but short arms, short legs.
他这么大的头坐在我旁边，我真的怕死了，我一直心这么这么跳嘞。
갑자기 사탕을 막 까먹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서웠어요. 네.
공항 CCTV에는 몸집이 너무 커서 엘리베이터에 탑승하지 못하고 문에도 끼는 등 곰가족의 우스꽝스러운 모습들도 잡혔습니다. 급한 제보 전화를 받고 출동한 취재진이 이들에게 한국에 온 목적과 행선지를 물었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없었습니다. 가방에서 떨어진 사탕들만 남긴 채 차량을 타고 유유히 빠져나간 곰가족. 이들이 왜 한국에 왔는지, 그 정체가 무엇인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상 CCS 뉴스 김명지였습니다.